아 근데 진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회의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네요 진짜.
내일도 할 건데?
내일 모레도 할 건데?
아니 근데 진짜 여기서 이름표 찬 것도 처음이잖아.
왜 갑자기 이름표 쳤지?
이름표를 왜 찬지 좀 찾아 알겠어요.
왜요?
이제 처음 첫 번째 이제 인터뷰 때 이게 팬분들이 아니라 다른 대중분들이 저희 여러 명의 이름을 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Wow. Oh my God.
지금부터 시작인 거야?
진짜 로드야 진짜.
Road다 road.
아, 저기가 목표인가 봐.
엄청 길다.
킹덤으로. 아.
저기 가서 문 열면 그냥 로드 킹.
한번 문 열어보자.
열어봐, 열어봐.
콘서트장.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안 열려.
이제 또 저쪽 한 팀 오시겠지?
뭔가 와, 저쪽은 야 저쪽 지미집 간다.
우린 지미 없나?
우리 지미집
어. 우리 센터에 카메라 두 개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떤 것 같아요? 뭐 좀 방송하고 나서 뭐 주위 반응이나.
저는 알아본 사람도 있었어요.
어 진짜?
네, 이제 햄버거 먹으러 갔거든요. 햄버거 다 먹고 이제 감자튀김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여성분께서 조심히 다가오더니 혹시 더보이즈 에릭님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어제 방송된 그 궤도 잘 봤다 이러신 거예요.
오, 에릭.
아. 사인까지 해드렸어요 지금.
아 진짜요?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기분이요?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햄버거도 맛있었는데 뭔가 알아봐 주셔가지고 아 이게 로드 투 킹덤의 또 효과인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많이 컸네요.
거의 자주 가겠네.
자주 네.
또 왔어요. 또 사인해드릴까요?
근데 뭔가 확실히 더비분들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아.
어 맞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
또 이게 이게 있었어요. 네. 이게 뭐냐면 또 저희를 응원해주신 팬분들의 댓글을 제가 또 자, 일 차 경연 궤도를 보시고 로드 투 킹덤으로 더보이즈 입덕했는데 와우.
음.
더비 구했네요.
네.
환영합니다.
너네 자꾸 이런 무대 보여줄 거면 그냥 킹덤으로 가.
아. 가야지 가야지.
어때 지금 가면 되나요?
Let's go, let's go.
이런 게 살짝 시크해. 응.
정유진님께서 이런 보석들을 왜 이제야 한 거야? 저 더비하고 싶어요.
어,
네, 저희 저희 더비 구하고 있습니다.
자, 유시.
더보이즈 투표해줄 샵 더비 구함.
구합니다.
유진아, 빨리 와.
누나면 어떡하려고.
유진 누나.
일일 십 궤도 하는 중인데 출구 없는 이 매력들을 어쩌면 좋죠. 더보이즈 우승 가자. 화이팅!
하루에 이거를 몇 번을 돌려보는 건지 봐도 봐도 안 질림. 진짜 무대 멋있음.
아, 안 질린대요.
감사합니다.
오래 합시다.
네. 태민이가 라방에서 언급해서 와봤는데 대박 점점점. 칼군무도 완전 시원하고 더보이즈 실력에 놀라고 가네.
아.
좋아 좋아.
진짜 영광스럽게도 궤도 무대를 태민 선배님도 보시고 주인공 무대도 선민 선배님이 보셔서
영광입니다.
네, 리빌 보고 남겨주셨는데요. 먼지님께서 사랑의 아기야, 에릭이야 최고야. <laughs>
아, 근데 이건 진짜 찐사랑 아닙니까?
어, 감사합니다.
인간의 삼 대 욕구, 식욕, 수면욕, 이상현.
뭐야?
너무 잘생겼어 욕.
아!
이상현 너무 잘생겼어 욕. 이상현 너무 잘생겼어 욕.
아, 근데 되게 인정하는 듯한 느낌을 읽어요.
어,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어, 욕구를 충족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멋진 더보이즈 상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와 진짜 미쳤나. 더보이즈 팬 아니고 이번에 로드킹 그냥 심심해서 봤는데 더보이즈 입덕함. 무대 퀄리티가 마마임. 저도 정말 이런 순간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너무 감동의 글이 너무 많은데?
네, 자 더보이즈 멤버들 중 조학년 빼고 누군지도 잘 몰랐는데 궤도 보고 입덕하는 바람에 이제는 멤버 전부 제대로 알게 되었어요.
이게 바로 제가 원했던
멤버 전원이 센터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
확실히 댓글도 보니까 이번에 우리들 이름을 좀 기억에 남긴 것 같아.
음, 아, 맞아 맞아. 인정. 진짜 진짜 큰 힘이 돼요.
무대 하나하나 준비하면서 저희도 부담감이 컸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부담감이 컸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응원의 메시지를 보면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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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중에서 그런 댓글이 있었잖아요. 그냥 너네 킹덤 가라고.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마지막 무대를 후회 없이 또 생방이니까.
제가 스포를 딱 하나 드리자면 제가 스포를 딱 하나 드리자면 체크메이트.
오, 체크메이트.
아, 너무 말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모든 무대마다 약간 사용된 아이템이나 키워드가 있었잖아요.
아, 맞아.
그렇죠. 보안경은 꽃,
꽃.
그리고 reveal은 불,
불.
궤도는
왕관.
화랑 때는 이제 칼,
그렇죠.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또 의미 깊은 게 도원경부터 마지막은 화랑으로 이렇게 또 스토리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첫 시작을 그렇게 하잖아요, 저희가. 그 영훈이 형 궤도 때.
예, 아, 너무 많이 말했어.
아직 안 얘기 안 했는데요?
어, 너무 많이 말했어. 이, 이미 지금 무대 공개했어, 이미. 어.
이거 똑딱거리잖아요.
아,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체크메이트는요, 저희가 로드 투 킹덤에서 전하고자 하는 저희의 마지막 메시지이자 승리를 하겠다는 자신감을 담은 노래입니다.
정말 마지막 파이널 무대니까 파이널 무대답게 딱 마지막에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체크메이트!